어? 인생이란 뭐야?
비밀이야.
반복을 했습니다. 어? 배터리가 많이 나와있네. 열 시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열 시까지 잠을 자가지고 몰랐어요. 지금 친구를 오늘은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 어, 사진 찍는 친구인데 인스타에 대해서 좀 뭐 물어볼 거 있다고 그래가지고 좀 알려주고, 아 그리고 친구가 거의 십 년 만에 만나는 친구라, 친구는 음, 포토그래퍼 일을 하는데 아, 나중에 친구도 찍어보면 재밌겠다. 아무튼 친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뭐, 아, 친구 만나고 테니스 치러 가요. 아이고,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겠다. 제가 오늘은 주말이어서, 아, 오늘 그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마다 제가 테니스를 치는데 주말에는 저기 실장님이 이제 나오지 않, 않으시기 때문에 제가 운전을 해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장님이 안 계세요. 아, 지금 원래 친구를 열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한테 열 시에 전화가 와가지고 아, 안 오냐고 물어봐가지고 깜짝 놀라서 일어났네요. 지금 십 분 만에 준비하고 나왔어요. 어차피 오늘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 세수만 하고 나오면 돼서 나오긴 했는데 비몽사몽이네. 지금 친구 카페에서 한 친구를 만나는 건데, 그러니까 예, 복잡한가. A라는 친구가 있고 B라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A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B랑 친구야. 근데 B가 카페를 해. 지금 카페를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 B라는 친구, 예. 아니 뭐 A, B 설명할 필요가 없네. 아니 이 효선이라는 친구랑 동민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효선이를 만나기로 했어요. 효선이가 뭐 질문할 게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만나기로 했는데 음, 동민이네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동민이란 친구랑 또 친구기 때문에 셋이 또 오랜만에 보기 때문에 둘은 같은 교회를 다녀요. 그래서 뭐 종종 보는데 저는 못 보기 때문에 저는 되게 오랜만에 보는 친구입니다. 효선이라는 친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효선이는 포토그래퍼 일을 해요. 음, 이런저런 포토그래퍼, 포토그래퍼라고 해야 되나? 그 영화나 드라마, 특히 드라마 쪽에서 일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드라마 중간중간에 이렇게 배우들의 스냅샷이나 그 현장의 사진을 찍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런 일을 해요. 저도 뭐 그 일에 대해서 막 이렇게 자세히 알진 못하지만 이 친구 만나가지고 야, 그것도 물어보는 것도 참 재밌겠네. 음, 아무튼 특이한 직업입니다. 저는 아무튼 그 친구를 만나러 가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청소한다.
오랜만에.
어.
커피? 커피를 사준다고?
사줄게.
사, 너 시켰어? 아니, 내가 너무 늦었, 내가 늦었다. 야.
아니야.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샷 추가해가지고. 아, 오늘 그, 그거 먹어봐야겠다. 어. 동민아, 나 하이슈페너 따뜻하게.
어, 나 그럼 나도 하이슈페너 따뜻하게.
아, 아니, 그래?
아인슈페너?
하이슈페너는 따뜻하게 안 되는구나.
애기들은 이런 거 먹더라.
어, 이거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바다 소금 커피를 먹어볼까?
<laughs> 고급스러워 보이는.
동민아, 바다 소금 커피는 따뜻해?
아니, 따뜻한 거요.
아씨, 여름에 장사 잘 되겠어.
그러니까 양이 많아서.
그러면 따뜻한 거 중에
카푸치노?
달달한 거?
어, 카, 커피 들어가고
바닐라 라떼.
그리고 나 지금 바닐라 라떼 했어.
바닐라 라떼.
바닐라 라떼. 그래? 바닐라 라떼 두 개야.
두 개. 따뜻한 거.
따뜻한 걸로.
아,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잘 나오네. 어? 되고 있어.
나 이렇게 나도 보여.
어, 근데 아, 보여?
이렇게 해서 찍는 거 아니야?
어. 어, 녹화 빨간 버튼인데? 너 어떻게 했어?
그냥 누르면 되는데?
음. 아니, 화질이 확실히 어둡다.
근데 이게 이
광주 라이트 좀 해볼까?
뜨거운 거 조심해. 엄청 하는 사람도 있어. 뜨겁다고. 제가 이게 베이스가 그냥
가끔 자문으로 무슨 변호사 선생님 오시곤 해. 일본 하시는 분들.
음.
그때 프로그램 내에서는 지내고 이제 끝나면 거의.
아, 지금 친구랑 헤어지고 이제 테니스를 치러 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사는 게 다 다르다 보니까 친구들이 좀 말할 때 쓰는 단어들도 다르고 그 직업, 직업군에서 쓰는 단어들을 쓰고, 아이고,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도 있고, 다양하게 사는 사람들을 한번 진짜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진 찍는 친구랑 효선이랑 동민이, 카페 하는 동민이랑, 동민이랑은 얘기를 거의 못했고 효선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테니스를 치러 가는 길입니다. 사람 사는 게 다 다르다 보니까 인생관도 다르고 그 살아가는 방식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 친구들하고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서 그 친구들을 하루하루 쫓아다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쫓아다니면은 어, 내가 어떻게 사는지 또 나는 잘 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거를 한번 담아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어떻게 사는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찍으면서 나에 대해서도 좀 파악을 좀 하고 자각하는 시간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미는 없겠지만 분들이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뭐라도 느낄 수 있다면 누군가가 이걸 보고 뭐 재밌을 것 같아요. 계속 찍어볼게요. <laughs>
어, 성수야.
네, 형.
어,
저 지금 가고 있는데 십 분 정도 늦을 것 같거든요.
응, 나 와 있어.
아, 오셨어요?
어,
네, 형. 그 걱정돼가지고 전화했어요. 형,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금방 갈게요.
네, 네.
네. 테니스를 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엄마,
안녕. 추우니까 놀이터 갑시다.
물자, 물, 물, 좋아.
놀이터 좋아. 이 테니스를 치다가 지금 이제 테니스 이제 우리 놀이터 갔다 오자, 수빈아.
테니스, 따뜻하, 대추,
응. 응, 이제 따뜻하다.
가다, 어투누다.
응. 수빈이 빨리 잘 가네. 수빈아, 안녕.
나,
안녕. 수빈아, 인생이 뭐야?
시민이야,
어? 인생이란 뭐야?
친구.
친구? 아, 인생이란 친구야? 아, 그랬구나. 재밌게 노네. 그치. 친구. 인생이란 친구니까. 인생을 잘 즐기고 있네.
후야, 후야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후야네, 안 무서워.
호랑이 안 무서워?
응.
수빈이 용감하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쁘다.
안 추워?
수빈이 이쁘대.
안 추워? 아이고, 눈도 크네. 눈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수빈아, 감사합니다. 아니, 수빈이가 놀이동산에 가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누이 군동, 누이 군동.
어 놀이동산 겨우 꼬셔가지고 지금 다시. 조심하세요. 빨리 갔다. 어.
파이팅, 타가
삼촌은 테니스를 치고 싶은데, 응?
음,
어떻게 생각합니까? 박수빈. 인생은 친구라면서요.
사랑해.
천천히 하십시오.
꼭 좋은도
천천히 내려가세요. 내려가십시오. 내려오세요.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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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어, 고프로.
네.
마마,
어?
형, 저 때문에 테니스 못 치는 거 아니에요?
마마, 마마, 마마.
수빈이 안녕.
신기,
응?
지금 테니스 치고 밥 먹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토요일은 보통 이렇게 테니스를 치고 집에 가요. 밥 먹고. 참 이 별거 아닌 건데 이게 사실 엄청나게 행복인데 좀 어, 이 별거 아닌 걱정 없이 이런 일들이 아, 아무렇지 않은 이 일상이 너무 좋은데 아, 항상 너무 걱정거리가 많고 이래서 너무 힘든 것 같아. 아, 토요일이다. 너무 좋죠. 집에 가가지고 이제 쉬고 이제 오전에 강의가 있는데 오전에 강의를 잠깐 하고 하루가 이렇게 또 가네요.